FT아일랜드 최민환 vs 라붐 출신 율희, 태양 vs 민효린 이어 겹경사 새해 첫 결혼 발표. 점. FT아일랜드 최민환과 라붐 출신 율희가 새해 첫 결혼 소식을 전했다. 최민환 소속사 FNC 엔터테인먼트는 4일 음악 동요에서 연인으로 사랑을 키워온 최민환 김율희 씨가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 두 사람은 올해 안에 결혼할 예정으로 구체적인 일정은 추후 전달드릴 것이라 밝혔다. 율희와 최민환은 지난 9월 열애설에 휩싸였다. 율희는 당시 자신의 SNS 계정에 최민환과 찍은 사진과 함께 우리의 생이별 10분 전 보내기 싫다고 꼼지락꼼지락 눈물 날 뻔했다. 그래도 사진으로나마 보니까 숨통이 트인다라는 글을 게시했다. 이에 SNS를 중심으로 해당 사진이 급속도로 퍼져나갔고 두 사람은 열애를 공식 인정한 바 있다. 최민환은 지난 2007년 FT아일랜드로 데뷔했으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율희는 2014년 라붐 싱글 앨범 PETIT 매커런으로 데뷔했으며 최근 라붐에서 탈퇴했다. 한편 이에 앞서 빅뱅의 태양은 민효린과 결혼을 깜짝 발표해 눈길을 산 바 있다. 태양과 민효린은 오는 2월 3일 두 사람이 평소 다니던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며 잇따른 아이돌의 깜짝 결혼 발표에 팬들은 축하를 보내고 있다.